다른 복음은 없나니. 오늘 갈라디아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다. 다른 복음은 없다는 것은 복음이 있다는 걸까요? 없다는 걸까요? 다른 복음은 없다는 말이죠. 여기서 다른 복음이 없다는 것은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복음은 다른 복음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다른 복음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복음, 예수 복음 외에는 없다라고 그렇게 못 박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하나, 다른 복음은 없나니 하는 것은 이 당시에 다른 복음이 있었다는 걸까요? 없었다는 걸까요? 다른 복음이 있었다는 거죠. 이 다른 복음이 무엇인가 이야기합니다. 다른 복음은 너희를 교란하게 하는 것이다. 너희를 미혹하게 하는 것이다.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하면 뭐 거짓 복음, 뭐 사이비 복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복음은 이 당시에도 있었고 또 이상하게 여긴다는 거죠. 왜? 그 잘못된 복음을 어떻게 해요? 너무 잘 따라간다는 거죠. 너무 혹하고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미혹당한다는 것입니다. 아, 저렇게 믿음 좋은 사람이 어떻게 저걸 따라갈 수 있을까 하는데 쑥쑥 따라가고 빨려간다는 거죠. 그런 걸 볼 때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시대에도 다른 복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구원받는 복음은 예수 복음, 그리스도 복음밖에 없지요. 그러나 지금도 다른 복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마태, 마가 누가 복음만 해도 괜찮아요. 그러나 왜 그런가? 내가 복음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복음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잘못된 길로 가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단 사상이 일어나고 구원받는 길에서 옆길로 새게 만드는 거죠. 미혹하는 영을 통하여서 이끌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 뭐가 그런 게 있겠느냐? 지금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셨지요. 말세에 미혹한 때가 있을 것이다. 말세에 어떻게 해요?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말세에 어떻게 됩니까? 예? 적 그리스도가 출현하게 된다는 거지요. 그리고 내가 메시아다. 내가 예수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따라가지 말라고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지금 이 시대에 다른 복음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혹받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하고 우리가 깨어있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왜 이런 미혹하는 다른 복음이 생겨나는가? 이단 사상이 생겨나는가? 사이비가 생겨나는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어떤 사람이 될까요? 능력 없는 사람이 이런 다른 복음을 만들게 될까요? 이단이 될까요? 능력 있는 사람이 이단이 될까요? 은혜 받았던 사람, 은혜 받은 사람이 이단이 될 확률이 높을까요? 은혜 못 받은 사람이 이단 될 확률이 높을까요?
은사 받은 사람, 능력 받은 사람, 권력 있는 사람, 권세 있는 사람이 오히려 큰 이단을 만들어내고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경우가 많지요. 그래서 왜 이런 이단 사상이나 다른 복음이 생겨나게 되는가? 우리 마음속에는 하와가 범죄할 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선악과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했는데 어떻게 해요? 사탄이 이야기하니까 저거 먹으면 너도 뭐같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하는 그 이야기를 딱 들으니까 어떻게 해요? 야, 저거 먹으면 나도 될 수 있을 것 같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이런 믿음이 확 들어오는 거지요. 그런 복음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복음, 다른 복음인 거지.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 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교회가 부흥할 수 있다. 저렇게 하면 뭐 부자가 될 수 있다. 아, 저렇게 하면 병을 고칠 수 있다. 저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죽은 자도 살아날 수 있다 하는 게 있으면 혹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의외로. 지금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중요한 거죠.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런 마음이 우리 속에 없는 것이 아니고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선택권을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해요? 바른 복음을 선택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다른 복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복음을 따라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왜 이단 사상이 될까? 여기 있지만 능력 받은 사람일수록 오히려 영향력이 큽니다. 능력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이단을 만들어도 3단을 만들어도 어떻게 해요? 거기에 빠져들까요? 안 빠져들까요? 안 빠져들지요. 안 믿지요. 안 따라갑니다. 그러나 영향력이 있고 권세가 있는 사람, 유명세를 탄 사람이 잘못된 길로 가면 그 영향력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심각하다고 볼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능력 받으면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그렇지 않습니까? 늦게 시작했지만 어떻게 해요? 능력은 더 받았어요. 대단한 능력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많이 고치는지 사도 바울의 손수건이라도 좀 얻어가려고 손수건만 얹어도 낫는다는 이런 믿음이 있어가지고 말이죠. 그 정도로 되었거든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늦게 출발했기 때문에 또 어떤 비난을 받느냐, 갈라디아서에서 앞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만 사도성의 의심을 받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요? 진짜 사도가 아니다. 예수님이 부른 사도가 아니거든요. 그때 직접 불렀던 12명이 안 들어갔었으니까 뭐 그런 논란이 일어나기도 하지요. 또 반대로 어떤 논란이 일어났을까요? 반대로 어떤 이야기가 일어났을까요? 성경에 나오지는 않지만 어떻게 해요?
사도가 아니다라는 쪽도 있었지만, 야, 저 정도 능력 행하면, 저 정도 병 고치면 어떻게 해요? 이미 level up이 돼가지고 어떻게 해요? 사도들보다 뛰어났다. 이거는 사도들의 레벨을 넘어섰다. 이미. 주위에서는 그러지 않았겠어요? 와, 이 정도면, 예, 일반 사도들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예수님급입니다. 주위에서는 그렇지 않겠어요? 그리고 예, 메시아라고 이야기하세요. 우리가 따라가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을 수 있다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왜 다른 복음을 전하지 않았겠는가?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해요? 우쭐해가지고 내가 메시아다, 내가 예수다 하면 더 많은 사람 몰려왔을 수 있겠지. 그렇지 아니하고 왜 고난의 길을 갔으며 힘든 그의 사역을 걸어갔는가 하는 거지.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기가 고백하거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뭘 주셨어요? 가시를 주셨다. 내 몸에 가시를 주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가시가 뭘까요? 몸의 가시가. 이 가시는 자기를 찌르는 거, 고통스럽게 만드는 거거든요. 몸의 질병을 이야기합니다. 고칠 수 없는 몸의 질병이 있었다. 그걸 주셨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자기는 자고하지 않았다. 그것 때문에 자만하지 않을 수 있었다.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만용을 부리지 않을 수 있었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내가 잘못된 복음으로 나아가지 않고 꿋꿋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라 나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겠지. 이런 게 없다면 아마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요? 더 교만해져가지고 우쭐했을 거예요. 내가 예수다. 더 나아가서 내가 보혜사 성령이다. 하나님 보내신 보혜사다. 예수님께서 보혜사를 주시겠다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어서 내가 보혜사다. 그렇게 주장할 수 있었고, 뭐 더하면 뭐 내가 하나님이다 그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겸손할 수 있었던 그 이유, 몸에 하나님께서 질병을 주셨는데 이 질병이 어떻게 해요? 자기를 겸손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주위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이야, 사도들보다 이제 더 뛰어납니다. 이제 그랬을 때 어떻게 해요? 아니다. 나는 사도 중에서 막둥이 사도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죄인 중에서도 괴수다. 뭐 그 정도로 이야기할 정도로 겸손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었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은혜 받을수록, 은사를 받을수록, 능력이 있다면, 권세가 있는 사람이라면 더 가져야 될 게 겸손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이런 가시를 주셔서 다른 길로 가지 아니하도록 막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바른 길을 가게 되었죠. 그러나 이런 게 없다고 하면, 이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시하고 나간다면 다른 복음을 전파하게 되고 이단이 되고 3단이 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큰 무리를 일으키고 자기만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이끌어 가지고 어떻게 해요? 잘못된 길로 끌고 가는 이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는 이런 거짓 선지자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거짓 복음이 전파되게 될 것이다. 예. 그리고 적 그리스도, 내가 예수다 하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야기했는데 그대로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왜 이런데 미혹을 받을까요? 왜 이렇게 끌려갈까요? 사도 바울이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이, 야, 어떻게 저런 이단에게 끌려가냐? 그것도 속히 떠나가서 그래 됐냐? 어떻게, 야, 그 믿음 좋았던 그 권사님이 어떻게 저래 될 수가 있느냐? 내가 이상하게 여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왜 그런 곳에 끌려가게 될까요? 이끌리게 될까요? 우리는 믿음 없는 사람, 은혜 못 받은 사람, 무식한 사람이 이단에 끌려가게 될 것이다. 잘못된 복음에 침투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도 될 수 있고 오히려 열심히 있는 사람이 더 잘 끌려가는 수도 있거든요. 이런 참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죠. 왜 그럴까 생각하는데 그거는 그럴 수가 있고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복음은 없다. 내가 전한 복음이면 다른 복음은 없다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왜 그럴까요? 더 짜릿한 복음은 없을까? 좀 더 센 복음은 없을까? 좀 더 매운 복음은 없을까? 이걸 찾아 나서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저기 뭔가 있다 싶으면 여기 따라가고 저기 따라가고 이런 경우 있거든요. 그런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잘못된 길로 빠지기도 한다는 거죠. 참 안타까운 모습이죠. 이 교회들을 가게 되면은 그런 광고들이 쓸리는 걸 보게 됩니다. 교회 밖에서 하는 성경 공부는 이단입니다. 그런 광고를 하는 교회들이 의외로 많거든요. 야, 정말 그게 이해가 가요. 왜? 잘못된 게 그만큼 많다는 거죠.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은혜 받은 사람, 은사 받은 사람, 또 열심히 있는 사람이 오히려 더 조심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한국 사람들은 이 은사를 사모하고 또 열정이 또 강하거든요. 누구보다 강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단이 또 많이 생기기도 하고 또 이단에 더 많이 끌려가기도 하는 거죠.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집에서 매일 먹는 진밥은 별로 크게 뭐 감동을 못 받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외식을 하고 뭔가 특별한 걸 먹으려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여행은 예전에 구경하러 다녔는데, 구경이 여행이었는데 지금 여행은 어떤 여행이에요? 먹는 여행을 다닙니다. 먹는 여행. 그래서 그 지역의 특산물이나 맛있는 거 먹으러 가가지고 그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막 그러거든요. 먹는 걸 하는데 이 먹는 거 찾아다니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좀 더 색다른 거 찾지 않겠습니까? 좀 더 진한 거 찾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것처럼 우리 영적으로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짬뽕을 아주 좋아했는데 지금도 좋아합니다만은 짬뽕을 너무 좋아하는데 어느 순간에 이 짬뽕은 원래 여러 가지 섞여 있어서 짬뽕이거든요. 고기, 돼지고기도 있죠. 그리고 해산물, 뭐 오징어라든지 뭐 이런 해산물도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야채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짬뽕 돼서 그래서 짬뽕이라고 불렀는데 어느 순간부터 어떻게 해요? 짬뽕은 매워야 된다. 이런 분위기가 일어나가지고 이런 흐름이 일어나가지고 짬뽕이 얼마나 매워졌는지 제가 한 집에 가서 그러니까 아, 우리 집 짬뽕은 조금 맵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조금 매운 거는 괜찮습니다 하고 시켰더니 먹어보니까 이야, 아니 조금 매운 게 이 정도면 진짜 매운 짬뽕 같았으면 천국 갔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장례식장에 가는데 아니 그 건강하신 집사님 어떻게 돌아가셨어요? 매운 짬뽕 먹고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얼마나 난처하겠어요? 이야, 얼마나 매운지. 그래도 먹거리 먹어야 되겠어. 면을 좀 씻어 먹어야 되겠다. 그 찬물에다 면을 씻어 먹어도 매워요. 매운 게 죄는 아닙니다. 매운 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뭐 이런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매워도 다시 한번. 매운 거는 죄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뭔가? 극한 매움을 추구하는 것은 오히려 잘못된 길로 인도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은 매운 짬뽕 준비가 아니고 막 매운 게 아니고 불맛, 막 불떡볶이라든지 뭐 이런 거 하고 마라맛. 그러니까 어떤 복음을 추구할까? 영적으로 매운 복음, 싱거운 복음을 가지고는 어떻게 해요? 내 성에 안 차는 거예요. 이제는 안 찬다는 거죠. 그래서 좀 더 매운 복음이 필요하고 어떻게 해요? 예? 마라 맛이 뭔가 하면 혀까지 마비시킨답니다. 마비시키는 이런 말이 있지랍니다. 아니 그런 걸 왜 먹는지 모르겠어요. 먹는 건 뭐 죄는 아니겠지만은 뭐 저는 그런 걸 잘 안 먹습니다만은 혀가 마비돼 가면서까지 그 쾌감을 느끼면 먹는다는데 복음도 마찬가지겠죠. 그냥 싱거운 복음, 일반적인 복음은 성에 안 차는 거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마라 복음이 있어야 되고 짜릿한 복음이 있어야 되고 히로뽕과 같이 어떻게 해요? 막 좀 더 짜릿한 복음이 있어야 되는 그런 걸 추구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미혹에 착 끌려가게 된다는 거죠. 여기에 병 잘 고치더라 하면 그게 끌려가지요. 막 누가 예언하더라 하면 쫙 끌려가지요. 그러다 보니 잘못된 길로 가기가 쉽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걸 좀 자제할 필요가 있겠죠. 왜냐하면 복음에도 뭐가 필요해요? 복음에도 절제가 필요하고 복음에도 뭐가 필요한가?
자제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좀 더 좀 더 뭐 진한 거 찾다 보니까 잘못된 길로 가기가 쉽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남의 일이 아니고 신앙 좋은 사람이 안 된다는 게 아니에요. 신앙 좋은 사람도 오히려 걸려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낚시를 하게 되면 낚싯바늘은 희한하게 들어가기는 들어가는데 나오기는 나와요, 안 나와요? 한 번 걸리면 안 나와요. 안 나와. 희한하게 만드는 구조가 이렇게 꼬부라져 있어서 한번 딱 들어가면, 딱 꽂히면 찢기 전에는 안 뽑혀요. 그렇듯이 이런 미혹의 영이라든지 잘못된 복음 이단에 들어가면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나오려면 완전 찢어져야만 나온다니까요. 이런 고통과 이런 것을 감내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복음, 다른 복음 있다 없다? 없다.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는, 예수 복음 외에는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고 나를 구원할 복음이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집밥의 소중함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외식 문화가 너무 발전하고 수년 전에 제가 중국에 가보니까 우리 K 봉다리가, 우리 K 문화, K 한류, 우리 봉다리도 K 한류거든요. 그 까만 봉다리, 하얀 봉다리 있지 않습니까? 퇴근 시간에 전부 다 한 사람씩 봉다리 들고 가요. K 봉다리 다 들고 다녀요. 봉다리를. 뭐하러 갈까요? 그 봉다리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 저녁이 들었어요. 저녁이. 그리고 맞벌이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집에서 밥을 해먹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퇴근하면서 전부 사가요. 사서 들고 가요. 우리는 배달의 민족이기 때문에 배달시켜 먹는데 그냥 들고 가요. 늘 퇴근 시간에 뭐 하나씩 봉다리 하나씩 들고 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는 집밥이 아니라 집은 뭐예요? 자리만 제공할 뿐 다 밖에서 사 먹는 음식이죠. 집은 장소만 제공할 뿐, 식탁만 제공할 뿐 밖에 음식을 먹는 거죠. 그래서 저도 어릴 때는 이 집밥의 소중함을 몰랐어요. 집밥의 소중함. 집에서 먹는 거, 어머니가 해주는 거 좀 싱거워 같고 좀 그런 것 같은데 참 신기하게 뭐 슴슴한 맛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슴슴한 맛. 슴슴한 맛이 어떤 맛일까요? 싱겁다는 맛이에요? 맵다는 맛이에요? 슴슴하다는 거는. 심심하다는 거예요? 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 도대체 슴슴하다는 게 무슨 맛이냐고. 설명하기 참 곤란한 맛이거든요. 우리나라에만 있는 맛. 그게 무슨 맛일까요? 저 어릴 때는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주님의 음식은 맵든지 싱겁든지 해야지 어정쩡한 슴슴한 라오디게아식 음식은 주님의 음식이 아니다. 저는 젊을 때 그런 생각했거든요. 그러나 이제 나이를 들다 보니까 이 슴슴함이 느껴져요. 이 슴슴함이 뭔가 하면 그 음식의 고유의 맛, 원래의 맛을 가장 잘 나타냈을 때 뭐예요? 아, 그 맛이 슴슴하다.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좀 깨달아진 거야. 나이 드니까 철이 좀 들어가는지. 그러니까 콩나물이라고 하면, 콩나물국이라면 콩나물에 대한 이 원래의 맛을 잘 느낄 수 있으면 아, 슴슴하게 잘했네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 거기에다가 각종 양념을 넣어가지고 맛있게는 만들지만 원래 그 재료의 맛을 느낄 수 없다면 그거는 슴슴한 맛이 아닌 거죠. 그런데 참, 야, 우리 한국 표현이 너무 대단한 거죠. 그래 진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우리 고향의 맛. 뭐 좀 시간은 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 어머니 이야기를 하게 되면 제가 라면을 너무 좋아하는데 어릴 때 라면을 끓여주는데 우리 어머니는 라면을 그냥 푹 고아주시는 것 같아요. 라면을 끓이면 라면은 뽀글뽀글 파마가 있어야 돼. 파마기가 있어야 되는 라면인데 그 파마기가 다 풀려요. 푹 풀어져 가지고 양이 늘어나요. 그래서 나는 다른 집 라면은 뽀글뽀글한 라면인데 우리 집 라면은 어떻게 다 풀어헤친 라면이에요. 부푸른 라면. 그래서 라면 끓일 때마다 어머니한테 엄마 제발 라면만은 내가 끓이게 해달라고. 그런데 어머니는 안 된대요. 너는 가만히 있으라. 그러면서 그날도 부푸른 라면을 먹게 됩니다. 그러니까 라면은 뽀글뽀글해야 라면이거든요. 꼬불꼬불 파마를 했어야. 파마기 풀리면 그게 라면이에요, 국수예요? 우리는 국수 같은 라면을 먹고 자랐어요, 저는. 그리고 어떻게 해요? 파마기가 있으면 분식인데 파마기 다 풀리면 그게 분식이에요, 한식이에요? 저는 어릴 때부터 한식 라면을 먹고 자랐어요. 여러분 한식 라면 한번 드셔보셨어요? 쫙 풀리고 부풀어 있는 라면. 그런데 어릴 때는 그게 먹기 싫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보면 소화가 너무 잘 돼요. 벌써 다 풀려있기 때문에, 속이 다 풀려있기 때문에 그거 먹고 배 아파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저는 라면을 너무 좋아하는데 지금도 이 뽀글뽀글 뽀글이 라면, 이 파만 라면을 먹으면 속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푹 퍼진 라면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왕이면 왜 빨리 좋아하는데 빨리 안 먹냐, 뭐 하고 있을까요? 라면 퍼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요즘에는 면발 기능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기술이 좋아졌는지 면발이 안 퍼져요. 30분이 지나도. 그런데 과거에는 조금만 잘못하면 속이 풀리고 전혀 지장 없어요. 집밥은 365일 먹어도 물리지 않는 게 집밥이거든요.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좀 슴슴해 보이고 때로는 싱겁게 보이고 때로는 평범해 보인다 할지라도 복음은 그냥 그 자체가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당당한 거죠. 이런 당당한 복음, 왜? 진짜니까. 진짜는 증명할 필요도 없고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진짜 복음을 전하면 설명하고 뭐 광고할 필요 있을까 없을까요? 예.
이단에서 몇 명의 질병을 고쳤느니 몇 명을 살렸느니 사진까지 붙여놓으면서 하면서 와 와 와 해서 사람들이 와 이끄는데요. 진짜 복음이라면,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면 그런 광고할 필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런 광고할 필요도 없지요. 왜? 내가 능력받아서 내가 고쳤으니까 광고하고 뭐 이러는 건데 주님이 고쳤으면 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고친 거 대단하거든요. 능력 받아가지고 은사 받아가지고 고치는 거, 기적을 일으키는 거, 예언하는 거 대단하거든요. 그러나 성경에는 놀랍게도 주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너를 안 적 없다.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습니다. 내가 예언했습니다. 병을 고쳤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너를 알지 못한다. 천국 못 들어간다는 거죠. 참 이해 안 됐거든요. 그 말씀이 이해가 가요, 이제. 왜 그런가? 능력받아서 자기가 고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00명을 고쳤다면 얼마나 대단해요. 그러나 100명을 고칠 때 어떻게 해요? 고치지 못한 900명은 어떻게 할 거냐? 900명은. 네가 고쳤다면 어떻게 해요? 네가 능력받아서 네가 고쳤다면 그 고치지 못한 900명도 네가 책임져야 될 것이다. 그거 감당할 수 있겠느냐는 거죠. 그렇게 예언 잘해가지고 100명의 예언을 맞췄어요. 그런데 맞추지 못한 900명의 예언은 네가 그 원망은 어떻게 들을 거냐는 거죠. 그러나 그와 반대로 주님이 하셨다면 한 명도 못 고쳤어도 어떻게 해요? 한 명을 고치고 999명을 못 고쳤어도 어떻게 해요? 못 고친 999명도 누가 책임져서요? 주님이 책임진다는 거죠. 주님이 하신다는 거죠. 주님은 감당하고 남습니다. 주님은 하시고도 남으실 분이에요. 그러니까 당당해질 수가 있는 거죠. 어떤 처지, 어떤 형편이라도 아주 크고 대단하지 않아도 요란하지 않아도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주님의 복음이라면, 진짜라면 우리가 해명하고 설명하고 풀이할 필요도 없습니다. 주님이 하시니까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화려한 복음이 늘어났어요. 매콤한 복음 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슴슴한 복음이 그리워지는 시대, 집밥 복음이 그리워지는 시대, 별것 아니었던 것 같지만 내 몸에 무리가 없었고 나에게 유익하고 지금까지 나를 살게 버티게 해줬던 그 집밥과 같은 이런 평범해 보이는 이 복음이 진짜 복음이었다는, 주님의 말씀이었다는 이걸 생각하면서 떠올리게 되면서 이걸 그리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지나친 것을 쫓아가려고 하다가 잘못된 데 미혹된 데 빠져들지 마시고 다른 복음은 없다! 오직 주님이다 하는 겸손한 마음으로 오늘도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